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인공지능과 함께 예전에 명승부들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따라가고 있는 것은 45기 1번 본인방전 도전 7번기고요. 자, 이때 조치훈 구단이 본인방이었고 고바야시가 도전을 한 상태인데요. 자, 오늘 5국입니다. 자, 1국에서 조치훈 구단이 이긴 후에 2, 3, 4국을 내리패하면서 1승 3패로 막판에 몰린 바둑인데요. 오늘 바둑은 고바야시 구단의 흑번입니다. 자, 고바야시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놨고요. 조치훈 구단은 네 번째 수로 3, 3을 놨습니다. 자, 붙였고요. 이렇게 벌려갔습니다. 요수가 좀 잘 안 도는 수죠. 그리고 승률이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한 3, 4, 3% 정도밖에 안 떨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뭐 걸쳐간 수는 무난한 수고요. 자, 요즘은 다 거의 무조건 이렇게 두죠. 요즘은 이 모양이면은. 자, 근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벌려갔는데 예전에 이렇게도 많이 두었지만 이제 느슨한 수로 판명을 받습니다. 한 5% 정도 빠지고요. 자, 양걸침 둘 수 있는 수고. 여기서 카타고는 이런 모양은 여기를 많이 추천해 줍니다. 여기 3, 3 들어가고 요 정도를 이쪽 변화에 최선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실전에는 붙였습니다. 뭐 큰 차이 없고요. 젖혔고. 자, 보통은 이렇게 뻗고 3, 3 들어가고 뭐 이 정도가 무난한 수법인데 잡아두는 정도겠죠. 자, 지금은 이렇게 호구로 막았는데 이것도 뭐 큰 차이 없습니다. 단수 치고요. 아니올 수 없고. 자, 정면에서 입구자 뭐 무난한 수였습니다. 자, 하나 붙여서 물어봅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은 여기를 둬서 이게 조금 완차구 취급을 받는데요. 카타고의 눈에는 여기를 둘 거면은 그냥 빠져두든지 아니면은 이걸 젖혀놓고 딴 데 가든지, 이것도 아니면 여기를 하나 붙여서 응수를 물어보고요. 아무래도 끊어지는 약점 때문이죠. 받으면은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뛰는 거, 이게 가장 추천이 높습니다. 네, 실전에서는 이렇게 여기를 지켜뒀는데요. 이게 조금 완착 취급을 받으면서 승률이 한 8%쯤 빠졌네요. 근데 백도 여기 벌리고 하변에 벌린 두 수와 3, 3도 좀 깎이죠. 이렇게 돼서 이제 흑이 한 번에 다 깎아 먹긴 했지만 현재 시작할 때 승률로 돌아갔습니다. 이 덤이 5시 반이라요. 시작할 때 56%쯤 되는데 그 정도 됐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의 추천은 위쪽을 끊으라고 하네요. 뻗어야 되겠죠. 단수 치고 잇고 여기 나올 때 이렇게 한 칸을 뛰어나가라고 하네요. 자, 실전에서는 이쪽을 한 점을 끊어 잡았는데요. 한 6%쯤 빠졌고요. 뭐 단수는 당연합니다. 따고요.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이제 손을 빼고 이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희한하게 갑니다. 또 여기를 지키는데 한번 더 가라고 그러고요. 이렇게 지킬 때 여기 아무 약점이 있으니까 그러고 나서 지키라고 하네요.
자, 근데 실전에서는요, 어차피 여기 하변을 둘 거면 역시 이 부분 어딘가를 지키는 수인데, 실전에는 이렇게 단수를 몰았습니다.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 단단하게 지켜놨으니까 싸울 수 있다고 본 것 같은데, 이 승률이 25%가 빠집니다. 무리수란 얘기죠. 단수가 통렬했고요. 있고 단수 이해해야 되겠죠? 있고 여기 백이 싸움을 할 만하다고 본 것 같습니다. 빠져나와야 되고요. 이 장면 하나 찝어서 선수 교환을 합니다. 받아두었고요. 이때 늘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는 이제 여기는 한 번은 밀고 갔어야 된다고 보는데요. 실전에서는요, 날일자로 갔습니다. 이게 나중에 찌르고 맞고 이런 모양이 되면 여기를 당하기 때문에 모양이 좀 나쁘죠. 그래서 그랬는지 여기 날일자 수에 대해서도 승률이 한 6%좀 깎였고요. 자, 백의 승률이 60, 거의 70%까지 육박을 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는 어디를 가야 될까요? 카타고 눈에는 여기를 하나 붙여서 응수를 물어보라고 합니다. 여기를 붙여서 이제 하변 싸울 때 도움이 된다는 얘기고, 흑도 지금 이거 못 받고 이쪽으로 젖혀서 이쪽에서 뭐 끊어서 싸움이 벌어지는데요. 하변 쪽을 좀 돌봤어야 된다는 게 카타고의 생각인데, 여기서 조치훈 구단은 이렇게 좀 멀찌감치 갔습니다. 여기서 승률이 한 7, 8% 빠졌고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은 어떻게 뒀어야 될까요? 자, 하변이 급하다고 봅니다. 여기를 젖혀놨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여긴 이쪽 두더라도 이곳자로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싸울 수 있다고 보는데요. 자, 실전에서는 붙여갔습니다. 붙여간 수도 승률이 한 16% 이상 빠지면서요. 이제 백의 승률이 80%에 갔습니다. 일단 젖혀보고요. 늘어야 되겠죠? 한 번 더 밀었습니다. 이거 안 넣을 수가 없고요. 이래 놓고, 자, 이 장면에서 그냥 과감하게 여기를 젖히고 뻗으면 찌르고 맞고요. 하나 더 밀고 여기 교환하고요. 그리고 날일자 가고 뛸 때 모자 씌워서 이 흐름이 백이 좋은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쪽 돌이 나갔을 때 여기 좌상 쪽에 좀 뭐 다친다고 봤는지 저 친구가 이렇게 뒤로 물러서는 행마를 했는데 이게 좀 안착이었습니다. 승률이 한 16%좀 빠졌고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은 어디를 뒀어야 될까요? 흑은 지금 요 자리가 이 모양의 급수로 보고 있네요. 근데 실전에서 흑이 택한 것은 이렇게 날렵하게 뛰었는데 이것도 승률이 한 7, 8% 6, 7% 빠졌고요. 이 자리가 급수였습니다. 받아두었고 이 장면에서 하나 찔러봤네요. 받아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단수까지 쳤습니다. 뭐 큰 승률 차이는 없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요걸 이으면 여기 당하는 게 싫다고 조치훈, 고바야시 구단이죠. 요거를 빠졌는데 이게 또 완착이 됐습니다. 승률이 한 10몇 프로 빠지고요. 그래서 백도 이걸 안 때릴 이유가 없는데요. 이걸 때려놓고 이을 때 여기까지 둬놓고 여기까지 두라고 합니다.
귀는 이렇게 두고 있더라도 이게 뭐 잡히는 정도는 아니고 흑도 뭐 여기 둬서 끝내게 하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치훈 구단은 여기서 팻감이 생겼다고 보고 패를 걸어갔습니다. 자, 패를 걸어가는 순간 승률이 한 15%좀 빠졌고요. 자, 이 장면에서 그냥 흑은 그냥 때렸고요. 근데 막상 패를 걸어갔는데 팻감을 쓰기가 좀 애매한 상태고, 일단 백은 이렇게 단수 치면서 넘어가는 게 정수라고 했는데 실전에 이렇게 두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의 눈에는 일단 여기부터 좀 이으라고 하네요. 여기 잇고 봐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서는 그냥 여기를 하나 붙여서 응수를 물어봤는데요. 뭐 별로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11%좀 빠졌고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은 당연히 지금 여기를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실전에서는 갑자기 여기를 끊었습니다. 이 끊는 순간에 승률이 한 25%가 빠지면서 거의 바둑이 5대5 승부가 돼버렸는데요. 이거 두고 나니까 또 막상 좀 움직이기가 그래서 이거 좀 하변 둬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두었는데 요 끊어둔 교환이 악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 이상 이 다음은 이제 외길 수순이 나오는데요. 단수 잇고 단수 하나 쳐놓고 이제 보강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외길 수순인데요. 자, 여기서 카타고의 눈에는 일단 밑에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자, 카타고 여기를 먹여치라고 합니다. 그 만약에 백이 이쪽 단수를 치면은 이쪽을 때려서 귀쪽을 조금 좀 괴롭힌 게 더 좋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백도 지금 찝찝하니까 이걸 받아둬야 된다고 보고 있고, 이렇게 선수를 잡고 중앙으로 가야 된다고 보고 있네요. 두 점이 이렇게 크지 않다는 얘기죠, 현재는. 근데 실전에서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먹여쳤을 때 만약에 따주면 더 크게 먹는 거죠. 자, 그런데 실전에서 그냥 단수를 치니까 여기서 승률이 한 10%가 빠졌습니다. 여기 단수를 치고 두 점을 따내긴 했는데요. 선수가 백한테 갔죠. 이 차이가 크다고 그래서 백의 흑의 승률이 한 10%가 빠지면서 그렇죠. 네, 흑의 승률이 10%가 빠진 거죠. 여기서 백이 끊어줬기 때문에 거의 5대5까지 갔었죠. 그래서 백의 승률이 한 65까지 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일단 요거 선수 하나 때려놓고 그 다음에 씌워나갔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하나 응수타진을 했고요. 일단 사활의 급선주 이 자리가 되겠죠. 자, 그래 놓고 이거 밀고 나왔습니다. 맞고요. 일단 젖힙니다. 늘어야 되겠죠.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호구를 쳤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보신 끝에 여기를 그냥 약점을 보강을 했는데 이 순간 그동안 벌었던 승률 다 까먹었습니다. 이게 20% 이상 빠지면서 승률상으로 역전이 되고 흑의 승률이 60%가 넘어가는데요. 하지만 이제 카타고의 생각은 여기서 여기를 막으라는 얘기고요. 그런데 이런데 귀에 좀 뒷맛을 남겨놓고, 맛을 남겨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찝고요. 백은 잡으러 갑니다. 굉장히 복잡한데요. 여기를 찌르고 단수 칠 때 이쪽으로 치고 여기를 틀어 막아서 일단은 막혔죠. 자, 그럼 이제 흑은 이제 여기를 뚫고 나와서 이 백의 약점을 이용해서 수습을 하는 이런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백의 최선이었다고 봤는데 백이 좀 약점이 많아서 좀 무리라고 판단을 했는지 이렇게 안전하게 지켰습니다. 이 순간 이제 승률이 흑한테 넘어갔고요. 귀에는 뭐 이런 정도 뒷맛을 좀 남겨놓고, 자, 그 다음에 이 장면에서는 카타고의 눈은 이런 데를 집어서 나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뭔가 수를 묶다가 여기를 하나 젖혀갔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찍고 넘어가는 수를 본 건데, 요 교환이 카타고 눈에는 뭐 4집 이상 손해를 봤다고 하네요. 승률이 한 15% 날라갔고요. 당장 두기도 그러니 당장 둘 틈이 없죠. 이거 나가야 돼, 막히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 뭐 어차피 찝더라도 뭐 이렇게 뒤로 단수 치게 되면은 뭐 큰 탈은 없죠. 이렇게 이쪽을 뜨더라도 이걸 따내면 되고요. 못 들어오죠. 뭐 대충 뭐 이렇게 되는 정도이기 때문에 크게 뭐 수가 나는 모양은 아닙니다. 자, 일단 중앙 나가야 되겠고요. 괜히 교환해서 좀 손해봤습니다. 틀어 맞겠죠? 젖히고요. 이쪽을 젖혀 나오는 게 모양이고, 이 장면에서 이거 찔는 거는 뭐 불필요한 교환으로 보고 있었고요. 자, 여기서도 카타고는 이렇게 나가는 게 행마의 급소라 보고 있었습니다. 여기 이으면 이렇게 두고 나갈 때 지키고요. 막으면 하나 빠져두고, 그럼 백이 여기 크다고 보네요. 좀 이렇게 해서 보강을 하나 해놓으라고 합니다. 아니, 흑이 조금 여기 뭐 좀 뒷맛이 나쁘다고 보고 이쪽을 보강을 하고, 그러면 흑이 이제 다시 둘로 나오고요. 뭐 대충 뭐 이런 그림이 추천되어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앙을 나갔어야 된다고 봤는데요. 이 단수는 조금 아껴야 되는 자리를 보고 있었네요. 승률이 좀 빠졌고요. 있고 여기 두고 이을 때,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지켰는데요. 현재 지키기 전에 승률은 100의 승률 한 57% 정도 되는 반집 승부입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이렇게 지키는 순간에 승률 한 10%좀 깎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여기를 하나 집어놓으라고 합니다. 이거를 지금 뭐죠? 저기 안형을 추궁해 놓고 여기 보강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에 백돌이 오게 하고 지키는 것이 행마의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그냥 지키니까 승률이 한 10%좀 빠졌고요. 백도 지금 여기 빨리 교환할 찬스를 보고 있는데 일단은 막았습니다. 일단 막았기 때문에 흑이 응수를 해야 되겠죠. 이 구자로 두었고, 근데 지금은 여기가 돌이 있으니까 더 강력하게 이걸 막아야 된다고 보고 있네요. 이 구자를 조금 느슨하게 판단했습니다. 아까는 이 돌이 없을 때 추천수였는데 이렇게 두니까 조금 승률이 한 7, 8% 빠졌고요. 자, 지금도 이 교환은 아낌없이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빨리 살아놓는 게 상책인 건데 그거 안 했다고 또 승률이 깎였습니다. 14%나 깎였네요. 그러니까 지금 가야 될 곳이 100이 가야 될 곳이 그냥 이 교환 안 했다고 그러네요. 요 교환 하나 빼먹었다고 14% 깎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추천수는 이 교환하고 여기 두라고 했는데 그거 빼놓고 했다고 승률을 14% 깎았네요. 100의 승률이 70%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한 57 정도로 빠졌고요. 흑도 지금 빨리 여기 둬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계속 눈에 안 보이는 급소를 보고 있는데 양대국자 모두 거기는 신경 안 쓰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칸 띈 수도 추천수를 보면 여기를 두면 백이 어딘가를 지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라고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실전에 이렇게 그냥 무난히 띄었는데 이것도 승률이 한 18% 깎였습니다. 자, 100의 승률이 아주 75까지 갔고요. 결국 이 자리 100한테 왔습니다. 대국자 입장에서 그냥 100이 하는 자리로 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 흑이 추궁하는 수가 좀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수를 놓치면서 이 전투가 대충 일단락이 되었는데요. 100의 승률이 한 75%, 집 차이도 한 3집 반, 4집 반 정도 우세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100으로서는 이제 무난하게 3-3 정도가 추천이었는데 조금 더 공격을 갑니다. 이어뒀고요. 지금도 귀 쪽을 가라고 하는데 계속 추궁을 갔네요. 뭐 승률 차이 크게 나질 않고요. 일단 여기 흑은 여기 어깨 짚고 싶은 자리고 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하나 붙여서 응수를 물어봤습니다. 무난한 자리였고요. 젖히고 뻗었습니다. 자, 이쯤 하고 이제 지금 빨리 3-3 가라고 하는데요. 계속 공격을 갑니다. 자, 흑이 여기 밑에 한 집이 있기 때문에 뭐 공격당할 돌은 아닌데 그냥 두텁다고 본 것 같은데요. 승률은 계속 빠져서 이제 다시 흑의 승률이 30% 이상을 회복을 했고요. 그리고 또 민수 여기서 한 4, 5% 빠집니다. 이렇게 돼서는 뭐 38%까지 흑의 승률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 두터워졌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지켜야 되는데요. 실전에 또 밀었습니다.
자, 이 순간 또한 3, 4% 빠지면서 계속 5대5에 접근하고 있고, 흑도 이 장면에서는 손을 빼고 여기가 추천이 높았고요. 둘 거면 그냥 늘어두는 정도로 추천해주고 있었는데 실제로 조금 욕심을 냈네요. 젖히는 순간에 승률이 10%가 빠지네요. 자, 이게 젖히고 막는 교환이 여기 다음에 2였는데 이 교환이 좀 악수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역시 귀는 백한테 갔습니다. 하지만 카타고 눈에는 지금 여기를 교환을 하고 눈목자가 정수로 보고 있네요. 어렵습니다. 자, 일단 두었고요. 자, 이 장면에서는 어디가 가장 클까요? 카타고 눈에는 여기를 막는 걸 추천해주고 있었는데 실전에서는 이쪽을 한번 들여다봤는데요. 뭐 불필요한 교환으로 보는지 이거 승률이 한 10%, 7, 8% 깎였습니다. 이런 부분이 참 어려운데요. 흑이 별로 손해 교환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좀 악수 교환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아닐 수가 없고요. 자, 지금도 역시 이 자리, 요 자리가 모양의 급소로 보고 있는데 이쪽을 두었네요. 이것도 한 6, 7% 빠지면서 다시 100의 승률 80%가 되었고요. 자, 카타고 눈에는 뭐 이 정도로 지키는 것이 가장 크다. 그런데 아무래도 눈이 이쪽으로 가죠. 일단 귀 쪽으로 갔는데 좀 너무 좀 느슨한 수로 지켰습니다. 이게 좀 느슨한 수가 되고 귀에 아주 큰 영향을 안 주는 수였기 때문에 괜찮은 수로 보이지만 요 수에서 10몇 프로 깎이면서 다시 또 흑의 승률이 30 몇 프로까지 올라왔네요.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의 추천이 이쪽입니다. 여차하면 귀를 버릴 수도 있다는 전략으로 가려고 하네요. 판단이 어려운데요. 귀가 아무래도 크기 때문에 귀 쪽으로 갔는데 이게 또 15% 깎이면서 백의 승률 다시 80%를 회복했습니다. 역시 지금 추천 여기입니다. 계속 포인트 이쪽으로 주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쭉 밀어봅니다. 여기서도 승률이 20% 깎였네요. 6대4 정도의 바둑이 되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역시 또 이쪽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자체로 흑이 잘 안 좋는 모습으로 보는 것 같네요. 근데 실전에서는 아무래도 귀를 두는데 카타고 눈에는 귀를 둘 거면 여기를 두라고 하는데 실전에서는 조금 너무 안전하게 두었습니다. 일단 확정가는 흑이 좀 있는 편이라 백이 좀 두터움이 있고 그래서 우리 형세 판단으로는 흑이 나쁘지 않다고 본 것 같은데, 그렇지만 물론 지금 상태에서는 안 나빴는데 이거 두는 순간에 승률이 26%까지 깎이면서 백이 결국 이 자리를 지키면서 백의 승률이 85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흑으로서는 계속 카타고가 주장하는 순 이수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을 막아서 일로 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패로 버티면서 이쪽을 좀 흔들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러나 고바야시 구단은 이쪽 집되는 쪽을 찾아두었는데 이것도 승률이 한 5% 빠지면서 드디어 백의 승률이 90%가 되었고 여기 선수 교환을 했고요. 이렇게 지켜서는 이제 백이 쪽으로 좀 더 바둑이 넘어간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카타고는 이제는 뭐 이 정도밖에 반응이 안 되고 이렇게 해놓고 이걸 해놓고 이으라고 하네요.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그냥 이었습니다. 정말 큰 차이 없네요. 이거는 큰 차이는 없긴 한데 계속 승률은 100쪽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큰 자리는 여기를 붙여서 이쪽을 지키는 걸 추천해주고 있었습니다만은 실전에서는 이렇게 해서 좀 삭감을 들어갔는데 카타고 눈에는 뭐 이렇게 크지 않은 자리를 판단을 했네요. 뭐 승률이 좀 빠지긴 했지만 백의 승률은 80%가 넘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역시 형세 판단에 조금 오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좀 받아줄 상태가 아닌데 오히려 이제 백의 활용이 되었고요. 차이 점점 벌어집니다. 드디어 백의 승률이 95%를 찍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와서는 또 여기를 지키라고 하네요. 참 애매합니다. 이 자리에 아까 추천 자리를 두었는데 이 귀가 더 컸다고 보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카타가 계속 막아서 여기를 뭔가 꿈지럭 돼서 뭔가 좀 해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수가 안 난다고 보고 흑은 이쪽에 백 모양의 집 나는 모양이 있다고 보고 여기를 두었는데요. 이게 뭐 집 차이는 오히려 한두 집, 0. 몇 집 이득이긴 한데 승률은 더 빠졌습니다. 변화가 줄었기 때문이고요. 현재 가장 큰 곳은 이 자리 귀를 확실히 잡아두는 걸 추천해주고 있었는데 실전에 백이 택한 수는 받아주었네요. 아무래도 여기 세 점에 대한 안위를 돌본 것 같은데 승률상으로는 한 7, 8% 빠졌습니다. 젖혔고요. 2단 젖히고 그 다음에 이 장면에서 지금도 역시 마지막 승부수는 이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만은 저기는 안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단수치고 이을 때 이게 지켜두었는데 카타고가 보는 집 차이는 지금 반면으로도 백이 이겨 있다. 덤 포함해서 거의 10집 반 정도 백의 우세를 보고 있는데 얼핏 보면은 뭐 흑집도 많이 있는 것 같지만 백이 군데군데 있고 여기가 굉장히 좀 큰 집이 나는 모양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빠져서 이제 끝내기 정리합니다. 받고 기분 좋게 다 틀어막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조금 더 크다고 하는데요. 실전에서 여기는 아마 수읽기를 해서 그냥 넘어가는 정도는 만족한다고 봤기 때문에 마지막 큰 자리, 이 자리로 백이 찾아갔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집 차이가 꽤 납니다. 8집 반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카타고는 뭐 계속 뭐 여기 움직이고 막 하는데 결국 수는 안 납니다. 집으로 큰 이 자리를 두었는데 카타고 눈에는 이 자리보다는 그래도 더 큰 자리는 애매합니다. 막 계속 찔러보는 수만 두네요. 뭐 여기 하나 건드려보고 백은 크게 봤습니다. 뭐 이런 데 건드려보고 나중에 이제 여기 찝어서 마지막 끝내기를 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데, 아무튼 여기 두었더니 집 차이가 더 벌어졌습니다. 뭐 10집 반 이상 차이가 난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단수를 쳤고, 그 다음에 물론 큰 자리는 여기 귀 보강이 크다고 보고 있었는데요. 중앙을 뛰니까 뭐 지금 백이 하나 지켜야 되겠죠. 약점 보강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붙여서 어차피 여기 다 집이 된다고 본 거죠. 여기서 뭐 이렇게 늦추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고 봤는데 뭐 별수 안 난다고 보고 타이트하게 막았고요. 여기 하나 이어두고 여기도 이렇게 이었는데 카타고는 그냥 이게 더 깔끔하다고 보고 있었네요. 자, 근데 여기를 이으니까 조금 뭐 승률이 좀 별 차이 없네요. 그 차이가 안 나는 자리죠. 좀 이상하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선택할 자리로는 카타고는 여기를 하나 끊어서 응수를 물어보고요. 이걸 받으면 이쪽으로 하나 끊어보고, 뭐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놓고 이런 데 들여다보고 여기를 붙여서 이쪽에서 끝내기 조금 이득 보는 뭐 그런 걸 추천해 줍니다만은 크게 뭐 이득 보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걸 추천해 주고 있었습니다. 실전에서는 그냥 여기를 찔러서 귀에서 이득을 보자고 했는데 두는 순간에 집채가 확 벌어집니다. 뭐 여기 5집 이상 손을 봤다고 하는데 상당히 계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후로는 뭐 그냥 외길수순 같은데요. 뭐 판단이 좀 어려운, 여기서 조금 더 앞으로 볼까요? 이 장면에서 단수를 쳤을 때, 그리고 흑이 여기서는 카타고는 이걸 잇고서 나중에 놓고 따게 하는, 그 다음에 좀 늘어진 패 형태를 만들어 놓는 게, 이렇게 두고 뭐 이렇게 막아서 약간 늘어진 패 형태를 만들어서 여기 좀 이어야 되겠죠? 이렇게 뒷맛을 조금 더 놔두는 것이 좋았다고 판단한 거네요. 이 장면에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쪽을 끊어버리니까 재밌는 것은 집 차이는 좀 줄어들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맛이 없어졌기 때문에 승률은 오히려 더 줄었습니다. 집 차이는 좀 따라잡았지만 이렇게 해서는 이제 100의 승률이 이제 99.8까지 갔고요. 6, 7, 8까지 갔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이 장면도 뭐 붙이는 게 뭐 큰 이득은 없는 수가 되었고요. 뭐 안전하게 받아주었습니다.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쪽 입구자로 가고요. 자, 이 덱에서는 이제 별로 큰 자리가 안 남아 있고요. 근데 현재 상태는 반면으로도 백이 한 서너 집 앞선 상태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둑이 뒤집어질 것은 없겠죠. 선수 교환하고 단수 치고요. 잇고 맞고요. 뭐 두어지는 수들이 뭐 특별한 수들이 없습니다. 그냥 무난한 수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선수 교환하고 연결하고요. 찝고 잇고. 그 다음 뭐 계속 뭐 그냥 서로 무난한 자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고 나오고 연결하고요. 선수 교환하고 찌르니까 백도 연결하겠죠. 여기서 백이 계속 안전하게 두고 있어서 집 차이는 아까 뭐 10집 반 정도에서 뭐 한 6집 반, 7집 반 정도로 좀 줄긴 했는데 뭐 승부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여기 있고요. 보강하고 여기 가고 맞고 찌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껄끄러운 혹시나 모를 그것도 있고, 여기 뭐 선술 당하는 게 아프니까 빠져두었고, 그 다음에 흑은 이쪽에서 활용을 하고요. 뭐 특별한 의미는 없고요. 끊고 단수치고 이을 때 이제 보강을 하나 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두고 나서는 이제 더 이상 뭐 승부가 뒤집어질 만한 것은 없고, 요즘 바둑 같았으면 던졌을 것 같은데요. 고바야시보다 잘 안 던지는 스타일이죠. 자, 이렇게 해서 바둑을 끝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나머지는 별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자동 진행으로 좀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자, 참고로 고바야시 구단이 많은 타이틀을 땄지만 본인방은 한 번도 따내질 못했습니다. 본인방에 4번 도전했었는데요. 4번 모두 상대방이 조치훈 구단이었고요. 지금 요번이 두 번째 도전입니다. 이게 90년도고 80년대 중반쯤인가 한번 도전을 했다가 조치훈 구단한테 졌고, 이 90년도부터 92년까지 3년 연속 도전을 하는데요. 그 3년 모두 이제 지게 됩니다. 지는 과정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지는데요. 자, 이 바둑도 지금 4국까지는 3승 1패로 앞섰기 때문에 굉장히 고바야시 구단이 타이틀 쟁취가 유력했지만, 자, 오늘 5국부터 시작해서요. 나머지 6, 7국까지 모두 조치훈 구단이 이겨서 방어를 하게 되고요. 이듬해는 2승을 먼저 했는데 또 내리 4연승을 해서 조치훈 구단이 방어를 하고, 그 다음에 그 2년 뒤에는 3연승을 먼저 고바야시 구단이 하고요. 나머지 내리 4연승을 조치훈 구단이 하면서 결국은 한 번도 고바야시 구단이 이기지 못하게 되는데요. 자, 바둑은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었고, 개가를 한 끝에 백에 7집 반승을 거두었고요. 5국을 이기면서 2승 3패가 되었고, 나머지 6국 7국도 계속 이기면서 방어를 하게 되는데, 그 나머지 바둑도 조만간 따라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